예, 안녕하세요. 충남 내포 공인중개사입니다. 어, 여기는 홍성 어, 혜전대학교, 청운대학교 인근에 있는 어, 원룸인데요. 어, 그 이름은 캠퍼스예요. 그 사장님, 그쪽 설명 좀 부탁드립니다.
<laughs> 안녕하십니까, 모현철입니다.
예, 예.
아, 이 건축 연도는 천구백구십사 년도에 건축 어, 허가를 받았어요. 근데 그 전 건축주께서 어, 준공을 안 내서 안 내고 그냥 옛날에 그냥 억가파 시대 막 사용하듯 그렇게 사용했던 겁니다. 그래서 그분께서 건축주가 돌아가시는 바람에 돌아간, 돌아가신 다음에 제가 인수를 했거든요. 근데 그분이 돌아가셔서 상속 문제 이런 것들이 같이 엮여 있어서 그 건축주 명의 변경이 안 되는 관계로 그 준공을 아직 못 내고 있습니다.
요거, 음.
그래서 일 년에 한 구십팔만 원에서 백만 원 정도 이행강제금을 납부를 하고 있습니다.
네,
뭐 그 세금 쪽으로 납부를 하고 있고요.
네. 그거는 이제 그렇고요. 네, 그거는 제가 매물 설명할 때 글귀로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릴 거고요. 어, 지금 요게 A동, 요게 A동이고요. 요게 B동입니다. 그 A동의 원룸이 그, 어, 여덟 개.
방이 여덟 개, 뒷동이 이 층에서 일 층에 여섯 개씩 열두 개, 복층으로.
예, 예, 그렇게 있죠. 예.
음, 참고적으로 부연 설명드리면, 어, 과거에는 혜전대, 청운대 학생들이 백 퍼센트 주 고객이었는데, 그 청운대 학생들이 한 천오백 명 빠지면서 그때 당시 일부 공실이 있었습니다. 근데 지금 현재는 태국하고 베트남 그 노동자들이 거의 구십구 퍼센트 지금 차 있는 상태입니다.
예, 그리고 일 년에 한 임대료는 얼마 정도, 총액은 얼마 정도 좀 돼요? 예.
어, 방마다 조금씩 바꾸는, 받는 게 틀리긴 한데 평균 이십에서 이십오만 원 받으니까 평균 이십삼만 원 잡으면 공실률 고려했을 때 일 년에 한 현재 저희가 한 삼천팔백에서 사천만 원 정도 수익은 발생하고 있습니다.
예, 그럼 좀, 좀 앞으로 가볼게요. 예. 그 옆에 이렇게 보면은 앞에 뭐 조그맣게 이렇게 텃밭도 있고요. 주변을 보면, 예. 이쪽에 뒤에도 좀 텃밭도 있습니다. 예.
음, 급수는, 어, 상수도도 있지만 그 이 저희 요 자리가 옛날부터 물이 잘 나는 자리라 그 심정을 이용해서 그 양쪽으로 이 앞동 뒷동 그 공급을 해주고 있습니다. 그래서 위에서 다시 압으로 가모도로 해가지고 각 실로 분배를 하고 있습니다.
예. 예.
그리고 상수도는 음. 현재 연결은 돼 있으나 그 지하수가 고장났을 때 대비용으로 그 응급, 응급용으로 쓰고 있습니다.
음. 예. 그러면 연 임대소득은 한 삼천만 원 이상은 뭐, 예, 그 정도 된다고.
뭐 최소, 최소 삼천만 원은 확보를 할 수 있습니다.
예, 예. 제 생각으로는 뭐 좀 귀농 귀촌을 생각하시는 분이라든지 아니면 어, 저 혼자 그 예를 들어서 어, 어, 저기 그 건설업이나 이런 거를 하시는 분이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왜냐면 이쪽 그 외국인 노동자분들이 대부분이 그 일용직이나 그 일을 시골에서 일을 하시는 분들이 거의 대부분 거주하기 때문에 예, 그런 분들 인수를 해가지고 하면 그,
부연 설명을 드리면 음. 지금 여기에 있는 베트남 분들은 그 불법 체류자가 아니고 정식적으로 그 딸들이 시비를 와서 그 생활, 여기서 생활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초청장을 받아서 와서 생활하다가 가기 때문에 불법 노동자는 아닙니다. 그 태, 베트남 분들은 그래서 삼월 초나 삼월 말에 와서 십일월 말이나 십이월 초에 농번기 일이 끝나면 다 돌아갑니다.
예, 예, 예,
베트남으로. 그 다음에 태국 사람들은 어, 한번 왔다가 관광 비자로 왔다가 그냥 눌러 앉은 그런 사람들이라 그냥 겨울에도 안 가고 계속 이, 여기에 살고 있는 겁니다.
예,
그래서 일 년 내내 태국 아이들은 여기에 있고 베트남 사람들은 어,
예. 대표적으로 그 방 하나만 예, 볼게요. 예.
예.
이게 외국인 분들이 이쪽 집을 들어와서 보면 상당히 예, 그 고급진 주택으로 보- 알고 있대요.
그 한국 사람 기준으로 보면 많이 노후됐고 막 이런데 그쪽 그 베트남이나 태국 정서로 보면 나름 그냥 쓸만한 집 정도로 이렇게 생각하는 것 같더라고요.
음,
뭐 낡- 낡긴 했지만 원룸에 주방하고 화장실까지 다 구비가 돼 있어서 나름대로 생활하는 데는 뭐 별 불편함은 없습니다.
예. 여기 대지 면적이 대지 면적이 한 백칠십 평 정도 되거든요. 그럼 시, 예, 예, 그렇게 하고 시가가 평당 아, 대지 평가가 한 팔십에서 백만 원 정도 되죠?
예, 백칠십 평 조금 안 될 겁니다. 공-
이쪽이?
아, 과거에는 한 십 년 전에도 평당 백만 원 이상 받았는데 어, 그때는 청운대전대 학생들이 방을 없어서 막 못 구할 때라 그 단가 좋았고 지금은 뭐 시- 거래가 안 되고 있, 있긴 한데 공시지가도 한 육십팔만 원에서 칠십만 원 정도 하니까 뭐 나머지 실거래가는 참 알아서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음. 네. 그럼 총 매매가는 얼마 정도 뭐 생각하세요?
음.
사장님?
뭐 저야 뭐 많이 받으면 좋겠지만 한 일 년에 아무리 못해도 사천 벌인 되니까 오 년이, 오 년이면 어, 오 년이면 이억 해도 오 년이면 다 회수가 가능하지 않습니까?
음,
그래서 조금 더 해서 한 이억 이천 정도?
예, 예, 예,
그렇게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제가 인수한 금액이 있고 또 제가 여기다 대- 재투자한 금액이 있어서 뭐 지금까지 물가 상승 고려 안 하더라도 제가 총 사고 인수하고 뭐 리모델링하고 한 금액이 총 토탈 이억 정도 되니까 거기에서 조금만 더 해서 한 이억 이천 정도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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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요. 그 제 생각으로 보면 이 건물이 지금 현재 등기가 안 된 미등기 건물이 있고 그렇지만 그 수익률이나 이런 거 봐서는 상당히 좀 높다고 판단되고, 뭐 정연이 뭐 한 사, 오 년 임대, 임대 빼먹고 뭐 건물 철고 다시 건물을 진다 손 치더라도 큰 손해는 아니겠네요.
네.
그죠?
그렇죠.
예.
어, 저도 뭐 굳이 급할 건 없는데 지금 어머님이 연세가 있으셔서 뭐 젊은 젊은 사람 제가 하고 저하고 집사람 하기는 좀 젊은 사람이 운영하기는 그랬고 어머님 생각하셔야 되는데 이제 연세가 드시다 보니까 힘들어하세요, 관리하시는데.
음.
그래서 뭐 효도한다는 차원에서 저는 이제 정리를 하려고 하는 겁니다.
예, 알겠습니다. 예, 다, 더 자세한 거는 제가 매물 설명으로 더 자세하게 올릴 테니까 그동안 듣, 어, 듣느라고 고생 많으셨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